어? 전도사님, 이게 대체 뭔가요?
딱 보면 모르냐? 우리 교회 홈페이지지 뭐요. 드디어 기다리던 홈페이지니께 이제부터 내 말 잘 들어야 돼요.
우리 교회 생긴 지가 언젠데 왜 이제서야
일단 홈페이지 들어가면 주보도 있고 설교도 들을 수 있고 실시간 예배, 찬양, 성경, 사진 할 것 없이 다 볼 수 있으니께 앞으로 이용 안 하면 아주 다 없애버릴겨. 알겠어 모르겠어?
지금 저한테 협박하시는 건가요?
이제 내가 교회 홈페이지 들어가는 법하고 어플처럼 만드는 걸 알려줄겨. 일단 갤럭시 먼저요. 메뉴에서 삼성앱 묶음을 누르면 인터넷 어플이 보일겨. 그걸 누르면 구글 검색창이 나오는디 거기에 순복음 참아름다운 교회를 검색혀. 그럼 제1위에 우리 교회가 나오는디 중간 오른쪽에 웹사이트를 눌러봐. 그럼 우리 교회 홈페이지가 나올겨. 한번 둘러봤으면 첫 화면 오른쪽 밑에 보면 짝대기 3개가 보이는디 그걸 눌러. 그리고 중간에 현재 페이지 추가를 누를겨. 그리고 홈 화면 추가, 또 추가를 누르면 이제 다 끝난겨. 바탕화면에 보면 떡하니 생겨있을겨. 이제부터는 그걸 누르고 들어오면 되는겨. 알겠어 모르겠어?
죄송한데 다시 한 번만 설명을 해주실 수 있...
아이폰은 젊은 사람들이 많이 쓰니께 그냥 화면 참고해봐요. 절대 귀찮아서 그러는 거 아니니께 오해는 하지 말아요. 앞으로 수시로 게시물이 올라가니께 자주 이용 안 하면 나 진짜 삐질 거요. 어르신들 중에 도저히 못 하시겠으면 1층 사무실로 와봐요. 그럼 분명히 방법이 있을 거요. 그럼 이만 들어가겠슈.